마음이 약간 싱숭생숭해. 잘생겼어.
너무 좋겠다.
잘 시켰는데? 오늘은 고등학교 때 동창 저희 같이 농구부 했던 친구 결혼식을 가고 있습니다. 아,
너무 여유를 부렸네.
너무 여유를 부려가지고 좀 살짝 지금 초조한데, 맨날 고등학교 때 같이 농구만 했는데 그럼 커서도 뭐가 될라나 했는데 이렇게 뭐 친구가 가는 거 보니까 또 마음이 약간 싱숭생숭해.
그러니까
나는 개인적으로
고등학교 때 8시간씩 농구했잖아. 진짜로.
농구하려고 학교 갔어.
농구하려고 학교 가고 깁스했는데 깁스 한 채로 농구를 한 거야.
진짜로. <laughs>
근데 그 밑바닥이 다 갈려서 깁스 그 2주 풀렸대. 그래서 그 선생님이 이거 왜 이렇게 됐냐. <laughs> 농구했다고 차마 말은 못하고.
지금 식 이게 한시식도 맞나요?
네네.
다 맞아요.
맞아요. 혹시 사회자
아니 사회자 아니고 축가예요.
아, 축가 리허설.
오늘 신랑입니다. 유튜브.
아, 맞아 맞아. 치우 뭐였지? 센터 채널 이름이?
치멋대로.
치멋대로. 맞아 맞아.
잘생겼어.
이번에 갑니다. 품절나면 됩니다.
<laughs> 윙크한 거야 지금?
우린 열려 있는.
신랑님 준비되었습니까? 네. 아직 준비가 안 된 것 같습니다.
아, 작다.
신랑님 준비되었습니까? 네. 네, 신랑은 제자리에서 큰 목소리로 나 이제 장가 간다를 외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나 이제 장가 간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잘생겼다!
골을 당했어.
야, 한번 해봐 한번! 야, 한번 해봐 한번! 신났어. 야, 잘했어! 아, 잘하네. 저 아무렇지도 않은 뒷모습이 너무 킬포야.
그러니까. 축제처럼.
그러니까.
전혀 긴장을 안 해. 대회 때랑 좀 그렇고 긴장 안 해.
두 사람의 인사 마쳤습니다. 이제 두 사람이 신발장에 다시 정식하고 경건하게 맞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아, 저 의도한 거야?
신랑 신부는 하객들을 향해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다들 진짜 재밌게 결혼하네. 어머, 어머, 어머.
당사자분들께서 직접 전달해 주신다고 합니다.
손 꽉 쥔 거 봐, 그냥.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 함께 모셔보겠습니다. 입장해 주세요. 선물 낭독은
나자 순으로도 첫 번째인 우리 사이 가동현,
동,
동서남북으로도 첫 번째인 우리 사이 동현이.
현,
현재 우리 신랑이 좋은 줄 알고 30년을 살았는데 우리 딸이 저보다 눈이 더 높아 더 좋은 신랑을 만났네.
이야, 진짜 감동이다.
박,
박지연 너는 좋겠다.
지,
지금처럼 예쁘고 알콩달콩 아들, 딸 낳고
영.
영원히 행복하길 잘 살길 아빠 엄마가 기도할게. 가동현, 박지영 사랑해.
와, 진짜 감동이다, 이거는.
먼저 신부는 이렇게 멋지고 듬직한 아들 바르고 정직하게 키워주시고 함께하도록 승낙해주신 부모님의 은혜에 감사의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버님, 어머님 일어나서 우리 이쁜 딸 아들 한번 안아주세요.
아, 그러니까.
다음은
아, 이런 거 보면 눈물이 나.
오늘 두 사람을 축복해주신 내빈 여러분께 일일이 찾아뵙고 이치우님께서 준비해주셨습니다.
아.
이 노래는 인생에서 가장 행복하고 순수하게 뜨거웠던 순간이고 부부의 결혼생활.
영상으로 찍어야 될 것 같아.
가동현 군의 오랜 친구인 이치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지금 나이가 29인데 제가 이 식장에서만 친구들을 여러 제가 추가로 보내버렸습니다. 근데 제가 여러 번 다녀본 결과 보통 신랑분들이 입장을 할 때 너무 긴장을 해가지고 같은 발 같은 손 나갈 때도 있고 그럴 때가 많았는데 제 친구는 뭐 춤을 출 건지 저기서부터 이렇게 어깨 들썩들썩 하면서 오는 게 역시 예사롭지가 않았습니다. 제가 친구랑 고등학교 때부터 농구를 참 많이 했었습니다. 농구를. 저놈들이 커서 뭐가 되려고 저렇게 공부는 안 하고 농구만 하나 약간 이런 생각을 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점 정말 제가 항상 꼬셔가지고 근데 이렇게 어느덧 다 커가지고 이렇게 장가를 가는 모습을 보니까 제가 너무 벅차고 그래서 그 마음을 담아서 제가 오늘 이 노래를 불러볼까 하는데 저도 신랑한테 한번 신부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한번 확인해보고 싶습니다. 여기 하객분들 가운데 저희 고등학교 때처럼 농구 꼴딱을 했다고 생각하고 제가 패스를 줄 테니까 신부님의 이름 부르면서 누구야! 사랑한다! 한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좋습니다. 제가 옛날처럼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도윤아! 패스! 안 들어갔습니다. 다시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도윤아! 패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한번 축하합니다. 뜨거운 코트를 가르며 너에게 가고 있어. 우리 함께한 맹세 위에 모든 걸 걸 수 있어. 힘든 시간들이지만 난 웃을 수 있어. 언제까지나 나를 믿고 사랑할 내가 있잖아. 여기 환호하는 사람들 속에 너의 시선을 느껴 멈추지 않아. 바로 지금이야. 날 부르는 바람의 함성을 향해 가시를 향해 내 몸 던져. 내가 있어. 가슴 벅찬 열정을 끌어안고 날아올라. Crazy for you. 슬램덩크. 네, 감사합니다.
너 어디 집으로 가?
나?
집이야.
그래.
아주 축가 베스트였는데? 분위기도 잘 띄우고.
그래? 아, 노래를 별로 못 불러가지고.
됐어요.